화성, 그래서 우리가 언제부터 살 수 있을까? 이제 여러분도 마음만 먹으면 우주에 갈 수 있습니다. 티켓값이 수억에서 수천억에 이를 정도로 좀 비싸긴 하지만요. 안녕하세요. 우주를 연구하는 천문학자 황호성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마음만 먹으면 우주에 갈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세계 최초로 민간인이 우주에 나가 유영하는 데 성공했죠. 5일 동안 우주에 다녀왔던 폴라리스 던 프로젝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민간기업 스페이스X가 성공했다는 점에서 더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전에는 나사나 정부기관의 주도로 우주사업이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민간기업이 주도하는 뉴 스페이스 시대가 열렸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민간인도 돈만 있으면 우주에 갈 수 있는 세상이 온 거죠. 티켓값이 수억에서 수천억에 이를 정도로 좀 비싸긴 하지만요. 폴라리스 던으로 화성 탐사의 첫 단추를 깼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26년까지 5대의 무인 우주선을 화성으로 발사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들이 모두 안전하게 착륙에 성공한다면 4년 후에는 화성에 사람을 보내 유인 탐사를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We're gonna take humanity to Mars. I'm confident you can do it.
스페이스X는 2050년까지 화성에 100만 명을 이주시키는 걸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민간기업뿐 아니라 미국의 나사, 유럽연합의 이사, 일본의 작사 등 세계 대다수의 국가기관도 비슷한 계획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달리 대규모 이주보다는 혹시 모를 미래에 대비해 지속가능한 거주지를 구축하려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성은 물도 산소도 없는 척박한 행성입니다. 이런 화성에 사람을 살게 한다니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 화성 이주가 수십 년 안에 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시기를 예측하는 것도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우주선을 타고 몇 명이 화성에 가는 건 몇 년 안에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곳에 정착해 사는 건 다른 문제이기 때문이죠. 많은 학자들이 이게 몇 년 안에 가능한 일인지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아직 뾰족한 답은 없습니다. 다만 많은 천문학자들이 수십 년 안에는 힘들 거라고 의견을 모으고 있죠. 그 이유는 화성으로 이주하기 전에 넘어야 할 장애물들을 해결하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해서입니다. 첫 번째로 해결해야 될 문제는 이동 시간인데요. 현재 인류의 기술로는 화성까지 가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화성과 지구 사이의 평균 거리는 약 2억 3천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빛마저도 지구에서 화성까지 도착하려면 대략 22분 17초가 걸립니다. 인류가 만든 우주선을 타고 가면 어떨까요? 지금 기술로는 6개월 정도가 필요한데요. 6개월 동안 우주선 내부에서만 지내려면 우주인의 건강도 문제고 음식과 같은 필수 자원도 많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는 연료와 자원인데요. 현재까지 운영된 로켓은 필요한 연료량이 너무 많아서 화물을 충분히 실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주에 로켓을 보내려면 로켓을 잡아당기는 지구의 중력을 이겨낼 정도로 강한 에너지를 로켓에 줘야 하는데요.
여기에 연료가 아주 많이 쓰입니다. 화성까지 가려면 6개월이 걸리니까 음식 등 더 많은 화물이 필요한데 연료로 무게를 다 채워서는 안 되겠죠. 그래도 이 문제에 대한 대안은 과학자들이 찾아냈습니다. 달에 들렀다가 화성에 가겠다는 구상인데요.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6분의 1 정도라서 대충 연료 무게도 6분의 1 정도면 충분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 현재 나사를 포함해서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이 모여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라는 걸 준비하고 있는데요. 화성에 가자는 궁극적인 목표를 가지고 우주 정거장인 루나 게이트웨이를 2028년까지 건설하겠다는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세워지면 달에서 한 달 살기처럼 지구 밖에서 미리 살아보는 연습을 통해 화성에서 생길 다양한 시행착오도 미리 겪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성에 가는 게 가능해지더라도 인간의 거주지를 건설하는 건 더 어렵습니다. 인류의 생존에는 마실 물하고 호흡할 산소, 적당한 양의 대기, 적당한 온도가 필요합니다. 화성에는 이게 다 부족하죠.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의 환경을 지구와 비슷하게 바꿔서 인류가 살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을 테라포밍이라고 하는데요. 화성을 테라포밍하는 것은 아직 많은 부분이 이론의 영역이라 학자들은 최소 수백 년이 넘게 걸릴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일론 머스크를 포함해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 모두가 죽기 전에는 화성 이주를 볼 수 없다는 뜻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진지하게 화성에 인류를 보내기 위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50억 년 후가 되면 지구에서 살 수 없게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태양 때문입니다. 태양의 중심에는 수소 원자가 헬륨으로 변하는 핵융합 반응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요. 50억 년 후쯤 되면은 태양이 이 수소를 다 써버리고 태양 중심부는 한동안 핵융합 반응 없이 수축만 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심의 바로 바깥에 수소를 태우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방출된 열 에너지가 태양의 외곽층을 가열하고 밀어내는데, 그럼 태양의 외곽층이 엄청나게 팽창하면서 태양은 거대한 적색 거성이 됩니다. 종국에는 태양이 너무너무 커져서 수성과 금성은 물론 지구까지도 삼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겐 50억 년 안에 태양이 집어삼킬 지구에서 탈출하라는 미션이 주어진 겁니다. 화성 유인 탐사나 화성 이주 계획은 이 탈출을 연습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이 지구를 집어삼킬 정도가 되면 화성도 위험하겠지만 일단 가장 가까운 행성으로 이동을 시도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대안이 뭘지 탐색해 보는 거죠. 물론 이런 탈출 미션 외에도 천문학자와 기업가들이 우주를 개발한 이유는 다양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천문학자로서 우주에 대한 인류의 지식을 넓히는 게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우주 연구는 삶을 윤택하게 하는 기술이나 자원을 개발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나사가 화성 탐사 로버에 활용한 기술을 드론 기술에 접목할 수 있는 것처럼요. 달의 표토에 있는 희토류처럼 지구에는 없는 새로운 자원을 가져와 연구개발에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한쪽에는 비관적인 시선도 있습니다. 우주 개발에는 돈도 시간도 너무 많이 드니까요. 50억 년 후에 인류의 이주를 위해서라면 화성을 테라포밍하는 데 돈을 쓸 게 아니라 태양의 폭발 위험에서 벗어난 곳으로 가는 걸 준비해야 하지 않느냐는 의견도 있고, 당장은 기후변화로 50억 년보다 더 빨리 황폐화될 수 있는 지구의 현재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느 쪽에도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극단적이지 않은 시선이 필요하죠. 50억 년이라는 먼 미래의 지구 생명체가 겪을 문제를 위해서 지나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일 필요는 없겠지만, 알게 된 이상 마냥 손 놓고 있는 것도 옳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천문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천문학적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먼 미래에 필요한 지식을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해 두는 것도 좋은 태도겠죠. 천문학자들이 관심을 두는 영역은 태양계 행성만이 아닙니다. 태양계 너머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행성을 찾고 있기도 하죠. 이건 50억 년 뒤 지구 생명체가 이주할 곳을 찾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외계 생명체의 존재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기도 합니다. 생명체가 거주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지닌 공간을 골디락스 존이라고 합니다. 어떤 행성이 골디락스 존에 놓이려면 모 항성, 즉 그 행성에게 있어서 태양과 같은 존재인 별까지의 거리가 중요한데요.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뜨거워서, 너무 멀면 차가워서 살기 어렵습니다. 행성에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정도로 알맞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거리여야 생명체가 살 수 있습니다. 태양계 안에 있는 골디락스 행성은 일단 지구가 있습니다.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면 지구가 유일하지만 가끔 화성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화성의 표면에는 물이 없지만 얼음이나 지하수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어서 골디락스 존의 경계에 있는 행성으로 분류되지요. 태양계 밖에서 골디락스 행성을 찾는 연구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태양계 바깥에 있는 행성을 외계 행성이라고 하는데요. 외계 행성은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항성에 비해서 너무 어두워서 직접 관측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 등 우주 선진국들은 최첨단 관측 장비를 이용해서 외계 행성을 찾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나사에서 발사한 케플러 우주망원경은 별빛이 0.001%만 약해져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9년의 임무 기간 동안 무려 4천여 개의 외계 행성을 발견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2024년 12월까지 확인된 외계 행성은 5,700여 개, 아직 정체가 확인되지 않은 외계 행성 규모는 10,000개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이 중 현재까지 가장 가깝다고 확인된 골디락스 행성은 프록시마 B인데요. 지표면이 딱딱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무엇보다 액체 상태에 물이 있을 거라고 추측됩니다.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하지만 지구에서 4광년이나 떨어져 있어서 현재 기술로 접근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하면 먼 우주까지 빨리 도달할 수 있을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바람을 이용해 움직이는 돛단배처럼 태양빛을 바람 대신 이용하는 태양돛 우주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빛 에너지를 돛에 충분히 쬐어주면 우주선이 빛의 속도에 가깝게 빨라질 수 있는데요. 2010년 일본 연구팀이 이카로스라는 태양 돛 우주선을 금성까지 보내는 임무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무거운 연료를 싣고 가야 하는 우주선의 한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서 앞으로의 성과가 기대되는 연구죠. 인류는 제2의 지구를 찾아야 한다는 막중한 임무를 갖고 있습니다. 50억 년이라는 기간이 지금 우리가 보기엔 천문학적으로 긴 기간이지만 이 엄청난 미션을 해결하기엔 그리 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달이 화성으로 가는 정거장이 되듯이 화성을 또 다른 골디락스 행성으로 향하는 정거장으로 쓰면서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연구하려고 합니다. 끝없이 넓은 우주에 또 다른 어떤 새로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켜봐 준다면 좋겠습니다.